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오늘 제가 기존에 밈코인 알려드렸던 페페코인 관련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조정이 전체적으로 나오면서 일억 이상 돌파했던 코인이 구천만 원대 이하로 떨어지면서 다시 한번 횡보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하락 구간이라고 생각될 수도 있겠지만 현재 구간 지지 라인을 보면은 아직까지는 비트코인 횡보 구간이라고 보여지고 있으며, 사실상 예상했던 거는 고점을 찍고 나서 하락 한번 나온 이후에 반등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팔천만 원까지 선까지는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셔야 되고, 다만 하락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은 반드시 온다는 부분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모든 코인에 김프가 십 퍼센트 이상 껴있는 상태인데, 이게 아시겠지만 반감기마다 똑같이 돌아오는 사태인데요. 국내 코인 시장의 물량 자체는 코인이 일억, 이억 계속 크게 간다고 하면 국내 투자자들의 자본금이 외국보다 더 빠르게 한쪽으로 쏠리면서 아무래도 한국 코인들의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가격이 외국보다 더 비싸게 붙고 있습니다. 이 김치 프리미엄 가격은 보통 코인 시세가 올라갈 때는 그대로 유지되다가 코인이 큰 하락이 나왔을 때 김치 프리미엄까지 같이 빠지면서 외국의 하락은 요 정도인 반면에 국내 하락은 요만큼까지 체감상 더 큰 하락으로 느껴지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조심하면서 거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현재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 비트코인 조정과 같이 잠시 조정을 맞으면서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사실상 아직 여기서 하락이 어, 끝났다, 그리고 상승이 끝났다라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하락 이후에 오히려 올라갈 때 한 번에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고, 지금 고래 세력 물량들을 파악해 봤을 때 최근에 오히려 더 매수하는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 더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페페코인 거래량도 지금 보면은 해외에서는 전혀 빠지지 않고 오히려 국내에서 자금 투자금이 조금 더 보유량이 줄어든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상 실제로는 이 보유자들도 빠지면서 국내에서는 개미 털기, 이 위에 지금 탑승한 개미들 털기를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사실상 이 저가인 영 점 영영일이 원에 사신 분들은 아직까지도 최소 일곱 배 이상 수익 중이기 때문에 굳이 뺄 이유 없이 버티면서 계속 수익권으로 가고 있는 거고, 하지만 사실상 고가에 위에서 잡으신 분들은 벌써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손절하면서 떨어지는 물량을 오히려 고래나 세력들이 더 받아먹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개인 투자자들이 어, 손해를 좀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고려하셔서 전체적으로 판단을 하고 거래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코인 시장이 지금 얼마나 무분별한지 한번 보여드리면은 사실상 일 등이 거래소가 업비트, 국내 거래소죠. 이 등도 빗썸, 국내 삼 대 거래소인 코인원에서 비트코인 이십억 간다, 그때 살걸 하지 말라 했지, 이런 자극적인 광고를 하면서 코인 시장에 투자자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광고 또한 현재 규제 방안이 없다라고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코인 시장의 지금 사실상 정확하게 투자 개념이 맞지만 사실상 도박판과 같은 투기 부분이 많다, 투기 요소가 너무 많다, 제재도 없다 보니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투자 판일수록 여러분들께서 코인 들어가시고 집중하시고 매매하실 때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페페코인이 끝나는 자리, 현재 마지막 무너지는 라인의 개미털기 라인만 구간만 지켜주면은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전환했을 때 큰 상승 나올 수 있습니다. 이제 보면은 꼬리를, 긴 꼬리를 한번 남겨놨는데 사월이 반감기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삼월에 이 정도까지만 말일까지 마무리해줘도 사월에 불기둥 한번 더 나왔을 때 가격은 삼백 원, 사백 원까지도 크게 뛸 수 있습니다. 현재 가격보다도 세네 배 더 갈 수 있는 가격이고, 어, 페페의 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밈코인들도 마찬가지지만 유명 인사들의 언급이 나왔을 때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페페코인 또한 유명 인사의 언급을 통해 충분한 큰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아직 자리 남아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페페코인이나 이런 현재 밈코인들 진입해서 갖고 계신 분들, 물려 계신 분들은 꼭 영상 참고하셔서 수익 부분으로 전환하신 다음에 가져갈 수 있도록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고, 이번에 운영하고 있는 프로젝트, 이 프로젝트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 도움 받으시면은 마지막 이천이십사 년 큰 불장에 큰 돈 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불장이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장일 수 있습니다. 이번 불장은 다른 때와 다른 이티에프 승인 호재 및 코인 세금 유예가 될 수 있는 마지막 비트코인 반감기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금이 붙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점점 줄어들면서 사실상 기회의 불장이, 이런 코인장이 몇 번이나 더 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가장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장은 이번 이천이십사 년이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꼭 집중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따라하셔서 졸업하시면 좋겠고요. 차트 손오공의 코인 졸업스쿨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졸업이란 뜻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 졸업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닌 말 그대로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끝을 맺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코인의 끝을 맺기 때문에 말 그대로 코인을 하는 이유 가장 큰 첫 번째 뭐죠? 돈이죠. 재밌어서 하시는 분들도 물론 가끔 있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돈이 돼야 재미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졸업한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에 만족할 만한 내가 수익 금액을 얻어 졸업하는 것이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저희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해드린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저는 이미 졸업할 만큼의 자금을 벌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졸업할 수 있을 만한 금액의 돈을 벌어서 좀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한 백 분 정도, 백 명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백 명 정도, 제가 목표하는 금액도 백억 정도, 그래서 백, 백억을 버시는 분들이 백 명 정도는 좀 나와서 졸업할 수 있도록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손잡고 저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금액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반감기 이천십이 년에 한번 왔었고 십육 년, 이십 년도에 사 년마다 꼬박꼬박 왔었습니다. 이런 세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정확하게 이천이십사 년도 무조건 올 수밖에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비트코인 일억 가기 전부터 삼천만 원까지 떨어져서 사천만 원대 유지할 때부터 반감기 오면 어차피 일억은 무조건 돌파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이티에프 승인이 나고 나서 이후에는 일억 사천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잠시 떨어졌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는 생각하실 필요 없이 일억 사천까지는 돌파할 수 있는 장이다. 그게 바로 이천이십사 년에 코인 세금 유예가 되고 비트코인 불장에 반감기가 도래하면서 이티에프 승인까지 겹쳐서 슈퍼 호재, 말 그대로 메가 불장이 온 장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래서 집중만 하시면은 다른 때와 다르게 확실하게 돈을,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내가 이미 올라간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과 밑에 아직 떨어져 있는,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들과 갖고 보유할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힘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밑에서 매수하신 분은 아무리 올라갔다 떨어져도 본전이기 때문에 난 기다리면 되지 하겠지만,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순간마다 아, 이거 지금 손절해야 되나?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걱정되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승 테마 순서, 이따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지만 상승에 대한 테마 순서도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올라가는 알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횡보하는 알트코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는 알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횡보하는 알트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어떤 상황에도 올라갈 수 있는 알트코인들을 먼저 테마 순서를 알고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예상하고 있는 시나리오는 졸업 예상 시나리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 밈코인, 페페코인이라든지 시바이누, 그 다음에 시노키 이런 밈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 금액을 예시로 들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삼천만 원을 시작했을 때 밈코인으로 최소 열 배 이상은 수익을 보게 만들어 드려서 삼억이 달성이 됩니다. 그래서 삼억 가지고 다시 한번 에이아이 코인, 지금 뜨고 있는 에이아이 코인들에 투자를 해서 다섯 배 이상 수익을 보게 되면 십오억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가총액 일조 원 이상의 무거운 시가총액 코인들을 매수해서 십오억으로 일곱 배 수익을 보게 되면 백오억으로 졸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러 가지의 코인을 복합적으로 막 잡고 매수하실 필요 없이 정확한 종목 딱 세 개만 골라서 잡게 된다고 하면은 삼천만 원으로도 백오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이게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 있는데 실제로 여러 가지 사례가 나오고 있죠. 오백만 원 가지고도 백억을 만드신 분들도 나오고 삼백억 만드신 분들도 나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가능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번 불장 때 기사로도 계속 나오고 있지만 비트코인 일억 달성 이후에 하루에도 백만 장자가 천 명씩 쏟아져 나온다. 코인 부자들이 쏟아져 나온다. 저희라고 안 되시라는 법 없습니다. 누구든 정확하게 투자만 하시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번 졸업 코인 시나리오, 제가 짜놓은 예상 시나리오를 통해서 졸업하시는 분들 꼭 분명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나올 거라고 의심치 않고 있고, 위에 제가 지금 여기 적어드린 번호, 이쪽 번호로 칠 졸업 문자, 칠 졸업 문자 남겨주시면은 백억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고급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카톡방 오픈해 드릴 건데 천 명 이상 있으신 카톡방이고요. 여기서는 저희 구독자분들 일 년, 이 년 넘게 꾸준하게 정보 받아가시면서 있으신 분들 있습니다. 저희가 이분들께 단 일 원도 수익 받다고 돈 말씀드린 적, 요구드린 적 단 한 번도 없고요. 오셔서 직접 물어보시면 압니다. 단 한 번도 없고, 다만 저희가 요구드리는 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댓글에 그냥 응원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응원이라고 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서는 칠 졸업 문자 남기셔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전부 다 가져가셔서 꼭 이번 코인 불장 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졸업하시는 분들 최대한 많이 나오길 정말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